자, 좋습니다. 스텝 3 첫 번째 문제죠. 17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읽어보니까는요. 그림과 같이 각 B가 90도짜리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중심이 두 점 A하고 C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12cm, 5cm짜리인 두 원을 각각 그려가지고 빗변 AC하고 만나는 점을 P점, Q점이라고 잡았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본 거는 요 선분 QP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지금 이게 문제에서 주어진 상황이 무엇이냐면요. 전체 삼각형은 일단 직각삼각형이고요. 컴퍼스를 A점에다 찍어가지고 AB만큼 벌린 거야. 12cm만큼 벌려서 동그라미를 살짝 그린 거거든요. 원래대로 동그라미 다 그렸으면 아마도 이렇게 생긴 큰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었겠죠? 근데 동그라미를 살짝만 그려가지고 빗변 AC하고 만나는 점을 P점이라고 잡은 겁니다. 되니? 마찬가지로 컴퍼스를 C점에다 찍어가지고 BC만큼 벌렸다. 5cm만큼 벌려서 동그라미 살짝 그렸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빗변 AC하고 만나는 점을 Q점이라고 잡아놓은 거지요. 되니? 좋습니다. 자, 상황이 파악이 되었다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각삼각형입니다. 그리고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 12cm, 5cm가 나와 있거든요. 그럼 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서 빗변 AC 전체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그러면 빗변의 길이의 제곱이죠. AC의 제곱은 누구 제곱 더하기 누구 제곱이랑 똑같다? 그렇지. 12제곱 더하기 5의 제곱이랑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되니? 그러면 요거 144 더하기 25 아니겠어요? 144 더하기 25 계산하면은 169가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뭘 제곱하면은 169가 나올까? 그렇지. 13을 제곱하면은 169가 나오죠. 그로 인해서 우리는 그냥 AC의 길이는 몇 센치가 된다? 13cm가 된다는 것을 먼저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AC의 길이를, AC 빗변 전체 길이를 13cm라고 이렇게 먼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다른 부분의 길이도 우리가 좀 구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면은 컴퍼스를 A에다 찍고 AB만큼 벌려서 12cm만큼 벌려서 동그라미 살짝 그린 거 아니야? 그리고 우리는 요 안에서 부채꼴 ABP를 발견할 수 있어요. 되니? 우리가 부채꼴에서 두 반지름의 길이는 당연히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그려지는 전체 동그라미 입장에서 12cm가 반지름이라면은 똑같은 반지름이 또 어디 있느냐? 그렇지. AP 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반지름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AP 부분의 길이는 몇 cm가 된다? 12cm가 된다는 것을 구할 수 있겠고요. 그로 인해서 우리는 요 밑에 조그마한 부분 있죠?
PC 부분의 길이가 몇 센치인지도 추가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구한다? 13에서 11을 빼주면은요, 요 밑에 조그만한 부분 PC의 길이는 1cm가 나온다는 것도 우리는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비슷한 원리로 C점에다 컴퍼스 찍은 다음에 5cm만큼 벌려서 이렇게 우리가 동그라미 살짝 그린 거 아니야? 그럼 우리는 그 안에서 부채꼴 BCQ를 발견할 수 있겠고, 얘도 마찬가지로 반지름끼리 길이가 똑같으니까 BC가 5cm면은 또 다른 반지름 QC를 찾을 수 있겠죠. 그럼 QC 부분도 똑같이 몇 cm가 된다? 5cm가 된다는 것을 추가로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그럼 됐네요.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QP의 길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구하면 되겠니? 방금 전에 QC의 길이 구했었죠? 그리고 조금 아까 요 조그만한 부분 PC의 길이 구했었죠? QC에서 PC의 길이를 빼주면은 QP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식으로 간단히 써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QP의 길이는 QC의 길이에서 어떤 걸 빼준다? PC의 길이를 빼주면 된다. 마지막으로 여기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QC는 5cm가 될 거고요. PC는 1cm가 되니까 5 빼기 1 하면은 QP 부분의 길이는 몇 cm가 된다? 4cm가 된다라고 최종적인 정답을 이렇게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그래요. 오랜만에 문제에서 또 부채꼴이 등장했네요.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하나의 부채꼴 안에서는 두 반지름의 길이가 당연히 똑같잖아요. 그치? 그로 인해서 우리는 AP 혹은 QC 부분의 길이까지도 쉽게 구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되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17번 문제 풀어볼 수 있었고요. 18번 문제 바로 넘어갈게요.